이 별로 안 중요해 보이, 안 중요해 보이지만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, 이게. 원래 이제 삼삼 들어가고 찌르고 막은 다음에 이렇게 습관적으로 호구 많이 치잖아요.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두는 게 맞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요쪽에 돌이 두텁잖아. 그러면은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. 쉽게 설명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자, 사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, 이 선을 붙여서 오랜만에 여길 젖혔네. 아, 그렇지. 여길 젖히는 게 맞죠. 별론가? 이것도 이제 여길 치고 이을 때 이렇게 가는 건데, 음, 따면 안 돼요. 이어야 돼. 이걸 따면 여길 또 막히잖아. 그러면 이제 붙이던가 밀던가 해야 되는데, 그러면 또 삼삼을 들어갔을 때 중앙도 막히고 삼삼도 파이고, 이거는 당연히 흑이 나쁩니다. 정석만 알아도 이런 실수가 안 나왔을 텐데 상대분이 정석을 모르시네. <clears throat> 십일 승 구 패. 자, 여기서는 있는 게 맞겠죠. 보통은 호구를 치게 되는데 호구를 치면 단수까지 맞아야 되죠. 근데 지금은 여기가 단단하기 때문에 있고 여길 젖히면 안 받아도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어, 이거를 이제 안 맞았기 때문에 백이 나중에 빠져서 끝내기를 할 수도 있는 권리가 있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그리고 어디 둘까? 음, 뭐 그냥 큰 자리 가면 되겠죠. 눈목자 정도. 끝. 바둑이 끝난 거야 이러면. 더 이상 뭐 볼 필요가 없죠. 음, 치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아, 그렇게? 빠져서 두면 끝나? 호구 정도 쳐서 지켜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
어차피 호구 치면 같이 중앙을 호구 치는 입장으로서 백의 모양이 상당히 괜찮죠. 음, 그렇게. 자, 역시 또 큰 자리 날일자 갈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하변 쪽에 두 칸을 벌려서 다음에 침투를 엿보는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두 칸 가면서 다음에 침투를 노리겠습니다. 지켰네. 그러면 또 큰 자리.
이쪽이냐 이쪽이냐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좌변을 중요시하겠다 그러면 여기도 괜찮죠. 좌변을 좀 중요시하면서 쳐주고. 자, 얼핏 보면은 무난한 포석처럼 보여지는데 우변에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일단 백이 계속 기분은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한 칸 정도 뛰면서 우하귀 쪽을 삭감하고, 이런데 자꾸 돌이 오면 이런데 이제 침투했을 때도 응원군 역할이 좀 되죠.
하나, 둘,
음, 받아줬네.
하나, 둘, 셋, 넷.
자, 침투 한번 가볼까요? 침투. 이쪽에 돌이 있지만 침투하는 이유는 위에서 쉬어오면 귀살이를 하겠다, 그런 뜻이죠. 도망을 가야 되는데 요 정도가 적당해 보입니다.
하나,
그냥 단순하게 한 칸 뛰면 이제 들여다봄으로써 백의 모양이 무거워지니까 날일자 정도 가면서 가볍게 뛰어나가는 거죠. 자, 어느 정도 뛰어나갔고 이쪽에 돌이 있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연결고리가 가능하죠. 가능해졌죠. 그럼 또 요런 데 또 지켜서 이제 좌하귀도 좀 돌보면서 계속해서 얘네를 압박하는 그림.
둘, 셋.
이건 뭐야? 그거는 좋지가 않아. 젖히면서 끊으면 이제 치고 돌파하는 거죠. 이으면 잇고 그리고 연결을 하는 거지. 그러면 흑의 형태의 안형을 좀 파호시킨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젖히고 이은 거고요. 이젠 지켜줘야지. 호구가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무게 날려나? 요걸 두는 이유는 어 이걸 받아줬네. 안 받아도 되는 자리를 받았네요. 자, 그럼 뛰고 뛰고 뛰면서 좌, 자연스럽게 좌하귀와 좌변을 좀 뭔가 돌보면서 이 녀석들을 모는 거죠. 무하귀가 거의 한 서른다섯 집 정도 되는 것 같고,
하나,
자, 계속해서 눈목자로 쫓아가면서 좌변 짓기. 음, 상대도 거의 어깨 짚으면 거의 당연한 것 같아요, 지금은. 왜냐하면 이거를 단순하게 뛰고 나가는 거는 그냥 공배두는 느낌이니까.
하나, 둘, 셋, 넷.
밀어서 뛸 거냐 늘 거냐 물어보고. <clears throat> 뛰었어. 한 칸 뛰면서. 받지 않은 이유는 양곤마 느낌이잖아요, 얘네가. 한술 더 떠서. 자, 음,
하나, 둘,
다리를 가면서. 뭔가 흑이 좀, 뭐야? 형이 지금 놀랬다. 갑자기 응수타진 날라와서. 자, 이렇게 참아두는 이유는 어차피 흑이 이런데 연결하기 힘들거든요. 단단하게 두는 거지.
둘, 셋, 넷.
요런 거 들여다보는 게 이제 선수니까 여기가 연결이, 글쎄, 흑이 좀 이상하지 않나? 자, 가자. 카운터 펀치 난리로. 자, 자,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냐고. 자, 자, 어떡할 거냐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<clears throat> 음, 쌍립을 쓰면서 끼우는 이런 수를 좀 방비를 하고요. 자, 그 다음. 요렇게 씌워서 잡으러 가는 건 조금 좀 무리겠죠. 붙인 수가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지금은 한 칸 정도 뛰면서 어차피 젖히는 건 힘들어요. 끊는 순간에 막히는 게 있기 때문에 젖혀주고 음, 그 다음에 요 약점이 있으니까 요걸 좀 지켜가면서 중앙을 진출하는 방법을 모색해야겠죠. 근데 지금 이거 씌워도 되긴 되겠는데 이러면 이제 상대가 바로 던질 수도 있으니까 약간 여유를 주고, 자, 뛰고 입구자 가면 찝은 다음에 빠져서 거의 뭐 리듬 장난 아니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이거는 악수죠. 어차피 이렇게 이거는 이거 뭐 어떡하려 그래. 자, 그냥 늘면서 가겠습니다. 아, 늘면 여기 저 친구가 좀 아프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그럼 호구 정도 쳐서 다음에 끼우겠다. 받아라 이거지. 받으면 한 칸을 뛰어서 나가겠다. 자, 이거는 이제 뭐 상대가 던질 곳을 찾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아니면 이거 노리나? 여기 하변에서 올라오는 요돌. 글쎄요, 지금 좌변 다 죽어가지고 하변 다 죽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하나.
<clears throat> 아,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어버리네. 자, 상대분이 여기서 기권을 하셨고요. 젠틀하게 복귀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바둑은 초반에 흑이 좀 많이 실수를 해서 망가진 바둑이고, 붙였을 때 이렇게 진행이 됐잖아요. 여기를 치는 이유는 여기 삼삼을 들어가겠다는 얘기거든. 이게 여기서 보통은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많이 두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여길 밀리건 뭐 끊기건 이런 게 약점이 있으니까 여길 단수를 쳐서 흑이 이으면 이거 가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는 얘기인데, 흑이 이렇게 둬야지. 그래도 이렇게 하고 이제 상변을 가면 뭐 백이 우변을 먼저 간다든가 뭐 가령 이런 식으로 뛴다든가 해서, 그리고 흑이 이거를 제압하면 이제 반대쪽으로 와서, 이것도 뭐 백의 입장에서는 못 둘 이유가 전혀 없죠. 그렇다고 뭐 흑이 못 둘 것도 아닌 것 같아. 여기가 두터우니까. 여기를 어쨌든 지금 있는 게 중요한데, 때렸기 때문에 중앙까지 막히고 여기까지 당해서는 이미 여기서 바둑이 좀 망가졌죠. 그리고 이런 상황, 여기서도 이 별로 안 중요해 보이, 안 중요해 보이지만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게 원래 이제 삼삼 들어가고 찌르고 막은 다음에 이렇게 습관적으로 호구 많이 치잖아요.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두는 게 맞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쪽에 돌이 두텁잖아. 그러면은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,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. 쉽게 설명드릴게요.
어, 예를 들어 여기서 들어가고 이걸 막았어. 그럼 이때는 이으면 이걸 젖혔을 때 백이 받아야 돼요. 어차피. 왜냐하면 이거를 막, 막히는 게 선수거든. 세 점이 떨어져 나가잖아. 그럼 여기서는 호구 치는 게 맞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해 가시죠? 이게 막히는 게, 여기 막히는 게 선수니까. 근데 실전은 어때? 여기에 돌이 있어요. 이게 포인트야. 여기서는 젖히고 다음에 막아도 선수가 아니라 이거지. 여기에 돌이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잇는 게 정수라는 거죠. 왜냐? 다음에 이걸 빠지는 거를 백이 둘 수도 있거든. 나중에 끝내기 할 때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당해버리면 빠지는 끝내기 할 수 없으니까요. 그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호구를 치거나 이, 이어야 되나 요거를 고민할 때는 이쪽에 주변의 돌을 좀 보는 게 좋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제 큰 자리 왔고. 그러니까 역시 큰 자리. 자, 이렇게 왔고. 음, 요 받은 수가 좀 조금 이상하지 않나. 근데 지금은 이미 포석이 백이 너무 편해. 포석 자체가. 그래서 지, 지금 우-, 역시 우상귀 쪽이 당한 게 좀 컸죠. 아무래도. <clears throat> 이렇게 씌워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침투해서 귀살이 하겠다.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한 점을 희생함으로써 귀를 다 도려내는 거지. 받으니까 중앙 진출. 단순하게 뛰어나가는 건 이제 들여다보면서 얘네가 무거워지죠. 그래서 날일자로 비껴서 나간 거고, 이것도 좀 이상했어요. 이왕 됐고 이걸 먼저, 먼저 뛰어나가는 그림을 만들어야지, 흑이. 지금 여기는 뭐 한 세 집? 한 세네 집 느는 거잖아요. 둘 이유가 전혀 없죠. 이것도 악수였고. <clears throat> 음, 그리고 여기 이은 것도 실수고. 왜 이어 여기를? 이을 이유가 없지. 아니 그렇습니까? 뭐 그 다음에는 게 없네요. 그냥 상대가 좌변 양곤마 형태로 몰려서 다 잡힌 거니까. 어, 결국에는 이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우상귀 접전. 접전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게 이거 그냥 정석인데 상대분이 정석을 몰랐죠. 자, 그럼 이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